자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네, 릴리의 날개랑 판타스틱 모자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룩을 볼게요. 판타스틱 모자, 그다음 릴리의 날개. 네, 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일단 먼저 판타스틱 모자. 네, 자신의 몸을 이용하여 주변 적 공격, 공중 사용 가능. 판타스틱 피스톨. 주변 적 공격인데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. 넉백. 근데 많이 날아가죠? 좀 저 솔직히 놀랐어요. 어, 이렇게 많이 놀라, 날아가나? 이렇게 놀랐는데 어, 많이 놀, 날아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약간 특이한 게 있는데 게이지 구십구에서 쓰면은 영이 돼요. 이제 고기동 같이 네, 삼십삼씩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네, 다 사용해서 모은 그 게이지마다 약간 성능을 다르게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고요. 네, 상대가 공중 서 있을 때, 다운되어 있을 때 다 달라요. 서 있을 때 그냥 넉백 시켜버려요. 네, 그냥 넉백. 그리고 게이지마다 다른데 삼십삼에서 사용하면은 별로 안 날아가고요. 그러니까 삼십삼에서 육십오, 육십육에서 구십팔, 그 다음 구십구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요. 구십구에서 쓰면은 겁나게 날아가요. 넉백 굉장히 좋아요. 상대가 공중에 있을 때 삼십삼에서 사용하면은 한 번 bounding이고요. 게이지가 육십육일 때 사용하게 되면은 두 번 bounding이 돼요. 그 다음에 게이지가 구십구일 때 사용하면은 높게 두 번 bounding 됩니다. 다운되어 있을 때도 사용이 가능한데요. 이거는 똑같아요. 그냥 땅끌 한 번이에요. 이거는 삼십삼이나 육십육이나 구십구나 다 똑같이 이렇게 살짝 띄우기 한 번. 뜬금없이 움직이다가 쓰면은 상대를 드랍시킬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좋은 것 같아요. 간만에 좋은 반패시브 스킬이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릴리의 날개. 자, 릴리의 날개는 꿈가루, 꿈가루를 뿌리면서 날아다님, 조종 가능, A 상승, S 하강. 네, 이런 식으로 날아다니면서 꿈가루를 뿌리고 상대를 수면 상태로 만드는 그런 광역 어, 디버프 스킬이라 해야 되나요? 수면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. 그리고 약간 특이한 게 화학병 무기같이 가루를 날리는 거라서 스킬이 끝나고도 가루가 남아있어요. 그리고 이 가루가 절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높게 사용을 해도 가루는 계속 떨어져요.
네, 계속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맞게 됩니다. 뭐 약간 특이한 게 이런 식으로 근거리 판정도 있어요. 무적 시간도 약간 길더라고요. 네, 제일 좋은 게 회피기를 하나 먹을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자, 수면에 됐죠? 그때 요기를 사용하게 된다면 요기가 발동되는 것이 아니라 수면 상태에서 깨버리게 됩니다. 모든 회피기가 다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회피기 하나를, 아, 회피기 하나를 쓰고 회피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잠에서 깨게 되는 그런 특이한 장비예요. 그리고 수면 시간은 한 구 초에서 십 초? 제가 타이머를 재봤는데 네, 그 정도 돼요. 정말 길어요. 바로 회피기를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대 치고 일어날 때 이때 회피기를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. 뭐 그 전에 그 수면이 발동되기 전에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뭐 사실 뭐 꿈가루 쓰고 기수, 기소를 시키면 확정 기소기 때문에 이러면 답이 없긴 한데 뭐 어쨌든 이 판타스틱 모자랑 릴리의 날개를 같이 쓰게 되면은 굉장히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이거는 이제 하향이 됐다고 들었는데 하향이 안 됐네요. 잘 보세요. 자, 꿈속에 들어갔죠? 꿈속에 들어가고 상대를 띄운 이후에 판타스틱 모자를 쓰면은 무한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돼? 이런 식으로 무한으로 어 뭐죠? 낙뎀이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무한으로 낙뎀을 받게 돼요. 뭐 이건 패치 될 거라 생각됩니다. 어 저는 이 두 개 재밌고 성능도 좋다고 봐요. 그리고 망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쿵푸로 찌르면 확정이고요. 자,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